안녕하세요. 날마다 말씀과 함께 신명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전도서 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일 장부터 팔 장까지의 말씀을 읽다 보면 전도자의 말이 마치 인생은 허무하다는 허무주의와 염세주의를 주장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팔 장에서 전도자는 해 아래에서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일들, 팔 장 십사 절 말씀과 같이 의인이 악한 자 취급을 받고 악인이 의인의 대접을 받는 왜곡된 현실 가운데 인생이 누구에게나 공평치 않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구 장부터는 전도자의 설교에 반전이 나타납니다. 팔 장까지 전도자는 해 아래에서 벌어지는 일 중에 알 수 없는 것에 대해 말했다면 구 장에서는 해 아래에서 벌어지는 일 중에 알 수 있는 일에 대해 그래도 세상에 공평한 것이 있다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사람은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메멘토 모리라는 말을 아십니까? 이 말은 라틴어인데 해석하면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내게 죽음이 닥치지 않을 것처럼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죽음은 별안간에 찾아옵니다. 나이가 지긋하신 어르신들 뵈면 어느 날 갑자기 소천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때로 장례식장의 조문을 가보면 고인들의 나이가 전광판에 나오는데 젊은 사람이 먼저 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도서는 왜 인생에서 결코 직면하고 싶지 않은 가장 큰 비극이라 여겨지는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죽음이라는 비극을 직면할 때 삶을 짓누르던 것들이 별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에 죽음보다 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죽음을 직면하면 다른 문제들은 정말 별것도 아닌 문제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 모든 피조물들이 어느 순간에는 죽도록 정하셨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육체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듭니다. 이것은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때문에 사는 것이 은총이라면 죽는 것도 은총입니다. 우리는 죽음도 은혜라는 사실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고난과 고통을 이길 수 있는 이유는 언젠가 끝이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다 끝이 있습니다. 죽음도 은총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죽음이라는 비극을 직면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전도서는 누구도 생각하고 싶지 않은 비극을 일깨워 줍니다. 그러나 전도서를 제대로 읽으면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홀가분해지고 편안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전도서 구 장에서 전도자가 말하는 지혜는 해 아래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지는 것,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일어나는 인생의 한 사건인 죽음을 기억할 때 비로소 현실에 충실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메멘토 모리 할 때 비로소 까르페 디엠, 즉 현실에 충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 장 칠 절에서 십 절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전도자는 우리가 삶에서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일상에 충실하라고 촉구합니다. 칠 절에서 구 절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먹어라. 네 음식물을 기쁨으로, 마셔라. 네 포도주를 즐거운 마음으로, 언제나 깨끗한 옷을 입고 머리에 기름을 발라라. 그리고 즐겨라. 삶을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기독교 영성가인 헨리 나우엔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과거를 후회하면서 살지 말아라. 미래를 두려워하면서 살지 말아라. 다만 오늘 내게 주신 현재를 감사하고 기뻐하고 충실히 살아라. 이어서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일할 직장이 있습니까? 섬기고 돌봐야 할 교회가 있습니까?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양육해야 할 자녀가 있고 사랑할 수 있는 배우자가 곁에 계십니까? 이것은 정말 큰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때로 직장 생활하는 것이, 사업을 하는 것이 지치고 힘들고 그만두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교회에 가는 발걸음을 주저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가족을 사랑하며 돌보는 일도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내가 언제 떠날지 알 수 없고 내 가족이 언제 내 곁을 떠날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살아있는 동안 가족과 친지와 성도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즐길 수 있는 지금 이 순간이 있음에 감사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을 기억하는 것은 참으로 복된 것입니다. 그것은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다는 현재의 순간을 가장 가치 있게 빛나는 순간으로 바꿔줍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 내 삶에 벌어져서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가 라며 모든 것이 헛되다는 생각에 삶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지. 이렇게 털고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오늘 하루의 삶을 주어진 직장이나 가정에서 힘써 일하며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결국 죽습니다. 모든 인생은 죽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마지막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현재가 너무나 소중합니다. 죽음은 우리 삶에 너무나 큰 비극일 수 있으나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의 삶을 귀한 선물로 여기게 하소서. 그리하여 감사함으로 힘써 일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즐거워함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